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 든든한 교회와 오늘 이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들과 그리고 오늘 명절 때문에 지방에서 아직 올라오지 못하고 또 몸이 불편해서 유튜브로 예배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장 1절로 5절을 통해서 사명자의 자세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살아가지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불렀기 때문에 오늘도 든든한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불러서 여러분들에게 일을 시키는 것, 이게 사명이거든요. 누구든지 사명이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교사로, 찬양대로, 안내로, 기도로, 특별히 전도로 다 사명을 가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성경에 보면 사명 있는 성도들, 사명 있어서 하나님이 특별히 부른 사람들 많이 있죠. 그 중에 오늘 본문에는 모세 얘기가 나옵니다. 모세의 삶은 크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죠. 40년 동안 궁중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고 살았어요. 그리고 능력받아 사명 감당한 40년의 생활이 있어요. 모세는 80세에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리고 120세까지 40년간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능력 있는 사명자로 감당을 한 줄로 믿습니다. 나이가 많지만 능력을 받고 나서 영적인 지도자가 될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능력의 지팡이를 잡고 가는 곳마다 어려움에 부닥칠 때마다 하나님께 열심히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응답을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기적을 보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의 능력의 지팡이를 잡고 이적을 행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성도들이 왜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까? 아무리 기도하는데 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까? 그것은 성령의 능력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능력을 받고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구하기만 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을 주십니다.
능력을 받았다고 하는 말씀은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말씀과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 충만, 예수 충만, 성령 충만, 능력 충만 다 비슷한 말씀이죠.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만 하면, 네 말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납니다. 오늘 말씀인 출애굽기 3장을 잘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처음에는 거역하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불순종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기 위해서 여러 가정의 말씀의 과정을 통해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세의 사명을 통해서 부르심을 받고 사명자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본문 2절로 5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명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절대적으로 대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호렙산 떨기나무 불 가운데서 나타나셨습니다. 본문 2절로 3절을 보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여러분, 호렙산은요, 미디안 광야 안에 있는 산입니다. 이 말은 미디안 광야 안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40년 동안이나 거기서 양을 치면서 한 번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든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적이 없습니다. 성도는 신앙생활에 연조를 자랑하면 안 됩니다. 기독교는 이론의 종교, 지식의 종교, 과학의 종교가 아닙니다. 체험의 종교요, 기적의 종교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종교입니다. 교회 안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면서 충성스러운 자들도 너무나 많이 있어요. 저희 든든한 교회처럼 장로님들, 중직들 오래 신앙생활 하면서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은혜로 열심히 충성하는 착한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래 믿어도 신앙이 자라지 않는 분이 많습니다. 제가 전라북도 임실읍에 부흥회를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오래전입니다.
그런데 집회 끝나고 들어왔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시장에 북적북적에 보니까 그날이 오일장 날이래요. 저도 어릴 적에 자라면서 오일장을 많이 구경 다녔거든요. 어릴 때부터. 아, 정말 재밌어요. 그런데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구루마에다가 닭을 잔뜩 싣고 목이 터지라고 외치는 거예요. 싸구려 싸구려 싸구려. 그래도 사람들이 안 사니까 반 덤핑 덤핑 또 덤핑. 그래도 안 되니까 bargain sale big sale 막 이러더라고요. 그런데도 안 팔려요. 내가 2시간 동안 지켜봤어. 아주 신기해서. 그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왜 안 팔릴까? 그래서 제가 살짝 가서 할아버지 왜 안 팔린대요? 그랬더니 이 할아버지가 또 저한테 부끄러운지 귓속말로 묵은 닭이라고 그러나 봐요. 자기도 알더라고요. 왜 안 팔리는지를. 오늘날 제가 묵은 닭 얘기를 하는 이유는 오래 믿은 사람이 다 묵은 닭이라 그런 뜻이 아니라고 서론에 얘기했죠. 묵은 닭 같이 신앙생활하면 주님이 안 써준다는 거예요. 묵은 닭은요, 팔리지 않는 것처럼 묵은 닭 같이 신앙생활하면 주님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나를 써줘야 능력 주고 건강 주시고 물질 주시고 지혜 주셔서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안 써주면 끝입니다. 끝이에요. 그리고 묵은 닭은 아주 질겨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어요. 아멘이 없고 끄떡도 안 하고요. 맹성맹성하고 그냥 어떤 사람 아주 주무셔. 그냥 변화가 없어. 깨달음이 없어. 결단이 없어요. 그리고 묵은 닭의 특징은 아무리 먹으려고 해도 맛이 없어서 못 먹겠어요. 신앙생활도 맛없이 하면 안 돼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기도의 맛을 알고 전도의 맛, 말씀의 맛을 아는 사람은요, 그거 안 먹고는 못 배겨요. 맞죠? 음식도 맛들린 음식은 자꾸 가고 싶어서 먹는 거예요. 우리 김성배 장로님이 그 큰수 제빵소 세운 지가 얼마 안 되는데 기도를 많이 했죠. 그러니까 맛이 너무 많으니까 막 그냥 어디든지 저한테 막 그냥 얼마나 많이 요청하는지 몰라요. 그거 어디냐고. 그런데 요즘에 대박이 터졌어요. 모든 농협에 있는 빵들은 전부 다 큰수 제빵소에 있는 빵을 납품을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모자라, 그 150평 되는 공장도 모자라갖고 더 큰 걸 지금 거의 완공 단계에 와 있어요. 난 이런 걸 보면서 맛있어야 사람들이 몰려가지 않느냐는 얘기예요. 제가 그 말의 포인트예요.
은혜의 맛을 아는 사람이 은혜의 자리에 오는 거예요. 예배의 맛, 예배의 즐거움, 예배의 기쁨을 아는 사람만이 예배에 오는 거예요. 그리고 묵은 닭은요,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옆에 있는 닭을 자꾸 막 쪼아가지고 벼슬에서 피가 철철 흐르게 만들어버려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성도들의 단점만 보려고 그러고 주의 종의 단점을 보려고 그러고 성도들의 허물을 물고 뜯고 상처 주고 말 한마디 한마디 가지고 괴롭게 만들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묵은 닭은 자기가 못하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남도 못하도록 자꾸 흩어. 제가 어릴 적에요, 묵은 닭들을 많이 보았거든요. 흩어버려요. 성도들이 교회에서 열심히 일 좀 해보려고 하고 전도 좀 하고 봉사도 하고 새벽기도 하고 그냥 예물도 좀 옥합을 깨뜨려 드리면 자꾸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방해하고. 여러분, 사이비 집단들 보면요, 기존 교회들을 무너뜨리려고요 하는 건 뭔지 알아요? 왜 감사 헌금하냐? 무슨 왜 헌금이요? 아버지가 부자인데 무슨 11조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요즘에 그런 데서 막 코로나가 막 걸리고 난리 났잖아요. 그러면 대충 여러분이 알아들어야 돼요. 그래서 곁눈질 하지 말란 말이에요. 기존 교단에서 건전한 교단에서 조금 멀리 하라고 그러면 멀리 하여야 됩니다. 그래야 내 믿음 지킵니다. 교회와 멀어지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주의 종과 멀어지고 장로님과 성도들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사탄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0장 16절에 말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자, 호렙산 떨기나무는 불이 붙었어요. 그런데 타지를 않아요. 본문 2절 말씀이에요. 안 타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무엇을 의미하는 줄 아세요? 성령의 불은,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불은 태워서 없어지지만 파괴하고 망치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 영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성령의 불이 임하시면, 주님으로 꽉 차시면 내 속에 있는 혈기, 마귀, 귀신들, 모든 질병, 모든 균들이 다 태워질 줄로 믿습니다. 가난마귀, 저주마귀, 실패마귀, 낙심마귀가 다 태워지고 새롭게 되는 영으로 소생하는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게 하시라는 거예요. 레위기 6장 12절로 13절에 보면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살을지며 불은 끊임없이 피워 꺼지지 않게 하라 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심령 속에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임재하는 곳에는 성령의 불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4절을 다시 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를 때 모세야 모세야 부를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답할 줄 알아야 돼요. 사무엘상 3장 10절 보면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이 부를 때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고 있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크게 쓰셨어요. 이사야는 하나님이 부를 때, 이사야를 부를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주세요. 아굴골짝 빈들에도 소돔 같은 거리에도 주님이 어디든지 가서 일하라면 일하겠나이다 할 때 크게 쓰임받는 종이 되었어요. 이사야 6장 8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성도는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 앞에서 모든 자기 지식, 명예, 권세 의지하지 말고 모든 것을 벗어버려야 돼요. 주께 맡기고 주님이 아시잖아요. 벗어버려. 신을 벗으라요. 내 앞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이 부르신 곳은 거룩한 땅이에요. 오늘 보인 이곳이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기에 거룩한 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은 자기의 지식과 이론과 자기의 판단을, 욕심을 벗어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사명의 응답을 못하는 거예요. 부르심을 거역하는 이유가 그걸 못 버려. 교만입니다. 교만. 신을 벗어야 됩니다. 지난주에 여러분 좋은 밭 얘기했죠. 좋은 밭은 순종하는 마음이고요. 그런데 옥토밭 말고 길가 가시덩굴밭, 그 다음에 자갈밭은 열매를 못 맺잖아요. 씨가 문제가 아니라, 말씀이 문제가 아니라, 교회가 문제가 아니라, 성도들이 문제가 아니라, 목사가 문제가 아니라, 장로님이 문제가 아니라, 바로 문제는 나에게 있다, 그 말이에요. 다 겸손하게 벗어버릴 줄 몰라요. 그래서 성경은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했어요. 모두 다 내게 맡겨라. 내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즉 자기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기에 그들을 구해내라고 모세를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부른 거지, 모세가 잘났고 똑똑하고 능력 있고 멋져서 부른 게 아닙니다.
솔직히 고백합니다. 장향희 목사가 똑똑하고 잘나서 하나님이 저를 목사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필요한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와 필요성이 너무 많은 게 있어서 그들을 위하여, 수많은 교회들이 상처받고 힘든 사람들을 위하여 부려먹기 위해서, 뭐라고 해나, 나를 부려먹으려고 저를 불러서 사용하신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지금도 고통받는 사람들, 즉 병들고 가난하고 제약에서 허덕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금도 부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특별히 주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6절 홍해 바다를 육지같이 쫙 갈리게 하신 분은 분명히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주의 종 모세를 통해서 갈라지게 했습니다. 에스겔 37장 4절로 5절에 보면 에스겔 골짜기 해골바가지들에게 큰 군대로 능력 있게 살아 움직이도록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지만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서 대언하게 하시는 겁니다. 살아 움직이는 군대로 만들어졌어요. 여호수아 3장 8절에 보면 요단강을 가르신 분은 하나님이지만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게 하셨어요. 오늘 출애굽기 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기름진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고통에서 건져주시는 분이심을 이사야 63장 9절에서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지금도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무엇으로 인도합니까? 안식으로. 시편 23편 2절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안식이에요. 언제까지 인도하십니까? 시편 48편 14절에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말씀입니다. 어떻게? 출애굽기 13장 21절로 22절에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려고 도구로 쓰려고 부려먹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려고 든든한 교회로 불러주셨어요. 내가 똑똑하고 잘나서 많이 배워서 가진 게 많아서 그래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의 소원을 들으신다고 시편 10편 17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5장 14절로 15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자의 소원을 들으시는도다. 내 욕심과 고집으로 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자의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구하는 자의 소원을 들으신다고 출애굽기 2장 24절을 통해서 깨우쳐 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부르심에 어떻게 대했습니까? 오늘 여러분 출애굽기 3장을 보세요. 모세가요, 하나님이 불렀을 때 처음부터 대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변명 또는 거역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했습니까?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시기 위해 부르셨는데 하나님의 명령 앞에 여러 가지로 이 핑계 저 핑계 대기도 하고 변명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자, 성경을 한번 찾아봅니다. 출애굽기 3장 11절 보면 모세가요, 내가 누구간데 나를 인도자로 세웠습니까? 라는 식으로 변명을 합니다. 물론 이 말씀의 뜻을 잘 해석해 보면 다윗같이 의인의 겸손한 자세일 수도 있겠죠. 사무엘상 18장 18절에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 집이 무엇이길래 내가 왕의 사위가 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겸손하게요. 또 솔로몬을 보시면 열왕기상 3장 7절 보면 솔로몬처럼 종은 작은 아이라고 말한 것 같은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엄밀히 따져보면 영적인 교만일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부르실 때 모세가 잘났고 똑똑해서 능력이 있어서 부른 게 아니거든요. 자기 힘으로 또 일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엄청난 사명을 줄 때도, 아, 하나님, 나는요 배운 것도 없고요, 나는 가진 것도 없고요, 몸도 약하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영적인 교만일 수 있다는 거죠. 왜? 내 힘으로 무슨 일을 하는 줄 착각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일을 하게 된다는 걸 알아야 한다는 거죠. 스가랴 4장 6절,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되느니라.
제가 신학대학원에 설교학 교수로 강의를 하면서요, 거기에 보면 학부가요, 막 찬란한 학부 출신들이 많아요. 그리고 신학대학원에 들어와요. 내가 강의하면서 뭐라 하는지 아세요? 설교를 할 때는 그런 이론 지식 갖고 되는 게 아니다. 아무리 유창한 설교를 해도 가슴에 뜨거움이 없고 와닿는 게 없으면 그건 끝나는 거다. 영혼을 살릴 수가 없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라. 하나님 주시는 능력에 끌려서 하라. 맞습니까? 주의 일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뭐라고 대답합니까? 출애굽기 3장 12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말을 믿지 않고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지 않았다고 말할 것이라고 또 변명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세 가지 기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주 답답해가지고. 출애굽기 4장 2절로 4절은 지팡이가 뱀이 되고 뱀이 지팡이가 되는 표적을 보여줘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지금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출애굽기 4장 5절에. 그리고 출애굽기 4장 6절로 7절 보세요. 손을 가슴에 넣었다 빼니 한센병이 되고 썩어가요. 다시 넣었다 빼니 깨끗하게 되는 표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수를 육지에 좀 쳐라니까 조금 부으니까 피로 변하는 거예요. 하수에서 물 먹을 수가 없어. 다시 물을 부니 표적이 일어나서 깨끗한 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러한 표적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는 1분 1초라도 돕지 않으시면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죽는 거예요. 아무리 불가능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낙심하지 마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4장 10절 보면 모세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라고 변명합니다. 출애굽기 4장 11절에 하나님께서는 누가 입을 지었냐? 벙어리냐 소경이 되게 누가 했느냐? 라고 모세에게 질문을 하고 질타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입과 함께 하여서 전할 말을 가르쳐 주신다. 이렇게 출애굽기 4장 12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또 변명을 합니다. 모세가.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서요. 나는 그런 능력이 없고 연약해요. 더 똑똑한 사람을 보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모세는 사람을 두려워했어요. 즉 바로를 두려워했어요. 그러니까 안 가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부르심을 거부하는 것은 잘못된 거죠. 책임을 회피하기 싶어서 그렇게 말한 것도 있고요. 모세의 동반자로 하나님은 그래서 아론을 선택하여 세워주셨음을 출애굽기 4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거기서 깨닫고 하나님 가겠습니다. 사명의 결단을 내렸을 때 모세에게 능력의 지팡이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능력의 지팡이를 잡고 우리는 일을 하여야 합니다. 출애굽기 4장 17절 보세요. 네 지식으로 이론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4장 6절, 성도는 힘으로 능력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힘으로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가진 거 없고 보잘것없지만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는 교훈은 하나님은 자기가 가진 것을 내놓기를 원해요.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부하면 부한 대로, 똑똑하면 똑똑한 대로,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모세야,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 지팡이입니다. 이게 최고로 자랑거리였어요. 모세는. 마른 막대기에 불과하지만 모세로서는 최고 정도인 거예요. 내 앞에 내놔봐라. 뱀이 되고 말아요. 출애굽기 7장 9절. 저도 무서워서 피했어요. 얼마나 무서워. 물리면 죽어요. 출애굽기 7장 9절 말씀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지 마세요. 모세로서는 최고라고 자랑했던 거. 여러분들이 자랑 삼고 있는 게 뭐예요? 지능이에요? 지식이에요? 명예요? 권세요? 재산이에요? 자식이에요? 그것 때문에 망하고 고달픈 일이 생기는 거예요. 지팡이가 최고라고 생각한 것 때문에 뱀이 되어 물리면 죽는 거예요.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셔서 이적을 행하고 하나님 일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4장 17절처럼 다시 잡아라. 잡았더니 지팡이가 돼. 남들이 볼 때는 보잘것없는 지팡이지만 하나님은 그걸 사용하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14장 15절로 16절에 홍해를 갈라지게 하여 자기 백성들을 구원합니다. 출애굽기 17장 5절로 6절에 반석에서 샘물이 터져나와 마시게 했습니다. 출애굽기 16장 4절에 하늘에서 만나를 주어 먹게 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7절 60만 명이 따라와서 그 60만 명을 이끄는 영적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일합시다.
성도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다 크던 작던 사명을 받아서 그중 하나가 전도의 사명이 제일 큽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 명령 앞에 거역하지 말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권능의 지팡이를 주셔서 능력 있는 일꾼으로 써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나처럼 다시스로 도망가다가 혼쭐 나지 말고 처음부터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니느웨로 가는 순종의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사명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사명의 바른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깨달음 속에 기적을 체험하고 간증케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코로나가 두려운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얼마나 귀한지, 주님 만나는 시간이 가장 기쁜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